안녕하세요. 자, 지금 이 차는 BMW 730d 차량입니다. 예, 언제나 그렇듯 이 BMW 차량을 탔을 때 저는 운전이 제일 재밌습니다. 예, 땅에 붙어가는 이 쫀쫀한 승차감하고 이 차로 변경할 때 정말 편해요. BMW 차량이 가속도 빠르고 운동 성능은 진짜 수입 대중차 브랜드 중에서는 BMW가 세단이 됐던 SUV가 됐던 갑인 것 같아요. 요즘에 인기 있는 토레스 차량을 한번 타보고 싶은데 아직 기회가 안 오네요.